안녕하십니까, 쇼킹부동산입니다. 현재 추가 규제지역 지정 가능성에 부동산 시장이 굉장히 뜨거운 상황이죠. 자, 국토부 장관 발언과 현재 상황을 좀 정리드리고요. 과연 언제 어디까지 지정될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이거 중요하신 분들 많이 계시죠? 마지막으로 과거 풍선 효과가 나타났던 지역 결과가 어떻게 났는지, 과연 규제지역 지정됐을 때 집값이 급락했는지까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 국토부 장관 발언과 현재 상황입니다. 지난 십일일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전체회의에서 염태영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국토부 장관한테 추후 규제지역 조정 계획이 있냐 물어봤더니 김윤덕 국토부 장관이 정부가 한번 발표한 정책은 일관되게 가는 것이 중요하지만 시장 상황이 가변적이라 검토 여지는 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풍선효과 우려 발언을 했는데요. 경기 화성이나 구리는 풍선 효과로 부동산 가격 상승 우려가 있는 수준으로 보여 규제 확대 검토가 필요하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만 아직 정해진 것은 아니며 시장 상황에 따라 정부 시책을 지속적으로 점검 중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현재 풍선 효과가 뚜렷하게 나타난 지역 대표적으로 구리시가 있죠. 자, 구리시는 십일월 삼일 기준으로 영 점 오이 퍼센트로 폭등세가 나타났습니다. 불과 한 달 전까지만 해도 또 이 지역의 상승률은 거의 보합 수준이었는데 단 삼 주 만에 급등세로 전환이 돼버렸다는 거예요. 다른 비규제 지역도 풍선 효과가 뚜렷합니다. 용인시 기흥구 매매가격지수 주간 변동률을 봤더니 시월 이십칠일 날 영 점 영오 퍼센트인데 영 점 이일 퍼센트로 급등을 했어요. 기흥역 주변으로 수요가 계속 유입되고 있고 호가도 올라가는 추세입니다. 여기에 남양주시도요, 상승세가 점차 확대가 되고 있어요. 시월 이십일 기준 영 점 영육 퍼센트에서 영 점 영팔, 영 점 영구 퍼센트로 점진적으로 올라가고 있죠. 남양주 지역은 워낙 광범위 지역이지만 지금 다산역 주변으로 전국에서 투자 수요가 유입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서울과 경기도의 거래량 양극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십일월 십이일 기준으로 해서 서울 아파트 거래량 이백육 건이거든요. 자, 그럼 과거의 추세와 한번 비교해 볼게요. 시월 십이일 기준으로 이백오십삼 건이었고 구월 십이일 기준으로 육백오십 건이었단 말이에요. 추세상 확실히 구월 대비 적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시월은 초에 앞에 추석이 있었기 때문에 그거와 비교하면 안 되고 구월 거래량과 비교해야 돼요. 토지거래 허가구역 인허가 기간 감안한다 하더라도 확실히 거래량이 죽은 게 티가 납니다. 아마, 아, 지금 상급지 대부분 이런 움직임이에요. 자, 반면에 경기도는 어떠냐? 십일월 거래량 추세가요, 구월, 시월 거래량보다 많습니다. 여기에 토지거래 허가구역 인허가 기간까지 보면은요, 허가 기간까지 보면 더욱더 거래량이 많이 등록됐겠죠. 그래서 지금 십일 호 부동산 대책이 경기도 아파트 거래량 감소에는 크게 영향을 주지 못한 것으로 보여요.
그럼 어떤 대책이 나올까요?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과거의 십일 호 부동산 대책 이전의 상황 볼까요? 당시 마포와 성동구 중심의 집값 과열 양상이 시작됐습니다. 경기도에서는 분당이 심각했죠. 자, 그때도 규제지역 확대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자, 구월 십팔일 통계상 이 정도로 과열되는 게 확인이 됐지만 실제 부동산 대책은 언제 나왔다? 시월 십오일 날, 그로부터 한 달 정도 지난 시점에 나왔다는 거죠. 자, 정부의 대응의 특징이 있습니다. 느리게 나오지만요, 굉장히 강력하게 나온다는 거예요. 시월 십오일 날 부동산 대책 발표됐을 때는요, 과열 지역뿐만 아니라 과열 우려 지역까지 전부 다 투기과열지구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을 했다는 겁니다. 그럼 당장 구리, 화성시를 규제지역으로 지정할까요? 정부는 지표의 지속성을 보고 판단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구리시나 화성시 상승은 아직 일주일 정도밖에 안 돼요. 용인시 기흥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지표상 과열이 포착됐더라 하지만 그 지표가 단기간 치솟는 것만으로 판단하지 않고요. 이것의 지속성을 봅니다. 자, 그래서 일 개월 정도 데이터는 쌓여야 정부에서 무엇인가 움직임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또 다른 풍선 효과 가능성도 있어요. 자, 구리시하고 화성시만 지정하면요, 다른 지역으로 풍선 효과 백 퍼센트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걸 바로 대응하는 게 아니라 조금 기다렸다가 이 추세가 이어지면은 뭐 용인시 기흥구나 남양주나 안양 만안구나 이런 지역들 계속 상승세가 확대될 거란 말입니다. 기다렸다가 여러 지역을 한꺼번에 지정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한국부동산원 통계에서 그냥 보합으로 나타나는데 빼고는 전부 다 투기과열지구나 이제, 어, 투기과열지구나 조정대상 지역 그리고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동탄이나 구리, 용인시 기흥구 등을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할 가능성이 있나요? 오, 요거는 좀 반반이에요. 자, 왜 그러냐면은, 자, 십일 호 부동산 대책에서 국토부 장관이 직권으로 지정을 했단 말입니다. 원래는 서울시장이나 경기도지사가 지정을 해야 되는데, 어, 두 개 이상의 시도지사가 걸친 과열일 경우에는 국토부 장관이 지정이 가능했어요. 이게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 제십 조에 의한 겁니다. 하지만 지금 국지적인 과열은 경기도에서만 일어나지 않습니까? 경기도에서만 일어나기 때문에 경기도지사가 지정을 해줘야 돼요. 근데 이걸 좀 협조하기가 쉽지 않을 수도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국토부 장관이 경기도 지역의 과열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이 처리가 돼야 돼요. 하지만 아시다시피 이 법은요, 법안 발의 이후에 전혀 진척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당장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 지역 지정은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물론 그 사이에 인천 지역이 과열되면 인천까지 묶어서 국토부 장관이 지정할 수도 있고 김동연 경기도지사가 협조해서 지정할 수도 있는 부분이지만 제가 볼 때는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이게 지역 주민 반발도 거셀 거란 말입니다. 이미 노원 지역, 노동광 지역에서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자, 봐봐. 구리시, 남양주시 올랐어. 안 오른 게 아니야. 화성시도 올랐어. 근데 역세권 단지만 올랐지 우리 집은 하나도 안 올랐단 말이야. 그런데 이런 지역을 투기과열지구에 토지거래 허가구역까지 강남과 똑같은 규제를 묶는 게 맞냐, 이런 이야기도 나올 수 있죠. 게다가 지자체이 나, 지자체장이 나서기도 쉽지 않을 거로 보여져요. 자, 제구 회 전국 도시지방선거가 한 이백삼 일 정도 남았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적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정책을 내세울 수 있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쉽지 않을 거라고 봐요. 결국 이런 규제는 명분이 필요합니다. 자, 부동산 대책은 언제 나오냐? 야, 과열이 너무 심하다. 너무 심해가지고 이쯤에서 대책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 이야기가 나올 때 규제가 나와요. 근데 현재 통계상 심상치 않은 흐름이 포착된 수준이지 당장 정부가 개입해야겠다, 정부 도대체 뭐하냐, 이런 타이밍은 아닐 겁니다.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추가 규제까지는 앞으로 몇 주까지 시간이 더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일단 정부가 지금 수도권 전체적으로 안정된 흐름을 보이기 때문에 가급적 개입을 안 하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거든요. 이번에 십일 호 부동산 대책 이후에도 약간 좀 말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조금 이제 구리나 화성시가 지정되려면 시간이 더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비규제 지역이 규제 지역으로 지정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많은 분들이 댓글로 바로 폭락하고 투자한 사람들 물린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과연 그렇게 될까요? 어, 미래는 알 수 없지만 과거의 사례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광교 신도시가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팔 일 날 규제지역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됐고요. 수원시 영통구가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일일 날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됐습니다. 남양주시는 이천이십 년 유월 십구일 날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됐거든요. 자, 이들 지역의 규제지역 지정 전후의 움직임을 봤습니다. 지정 일 년 전에는요, 이십육에서 사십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지정 이후에도 십에서 이십이 퍼센트 추가 상승을 했었습니다. 규제지역 지정한다고 집값이 떨어지진 않았다는 거예요. 부동산 상승장의 특징이 있습니다. 아파트는 가격이 오를수록 수요가 늘어난다는 거예요. 자, 지금 많은 사람들이 비규제 지역에 대해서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여기는 집값이 안 오른 지역, 뭐 하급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하지만 모든 것은 가격이 다 해결해 줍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가격이 계속 올라가잖아요. 사야 될 이유를 대중이 갖다 붙이기 시작하면서 수요가 늘어난다는 겁니다. 그리고 집값은요, 오르는 건 생각보다 금, 오래 안 걸려요. 금방인데 떨어지는 것은 굉장히 어렵다는 거. 자, 거의 집값이 떨어지기 위해서는 거래 급감이 장기화가 되는데 이 거래 급감의 장기화는 결국에는 공급의 과잉 그리고 지속적인 금리 인상밖에 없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잠깐 규제가 강화되면서 거래가 줄어들 수 있겠지만 이게 추세는 바꿀 수 없다 말씀을 드렸죠.
오늘 영상 결론 말씀드리겠습니다. 국토부 장관이 화성, 구리시의 풍선 효과 가능성을 언급하며 규제지역 확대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정부의 규제는 항상 늦게 그리고 강력하게 나온다는 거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볼 때는 현 상태를 더 관망한 뒤 더 광범위한 비규제 지역 상승세가 포착되면 좀 광범위하게 규제 지역을 지정하는 움직임을 보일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규제지역 지정 후에 바로 하락하냐 그렇게 보기에는 어려운 게, 과거 문재인 정부 시절 풍선 효과 지역이 규제지역 지정으로 하락 전환하진 않았다는 거 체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상승장에서 집값을 하락시키기가 쉽지 않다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십일월 십일일 멤버십 영상에서 힐스테이트 광명 십일에 대한 청약 전략 분석 정리드렸고요. 유주택자의 선택지, 지금 일 주택자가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는지, 이 주택자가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취득세 중과제도와 그리고 대출 규제를 분석하면서 선택지를 정리드렸습니다. 아마 내가 어떤 식으로 움직여야 될지 좀 갈피를 못 잡으신 분들 이 영상 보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쇼킹부동산 멤버십은 주삼 회 저녁 영상이 올라가고요. 다른 인생을 원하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에서는 좀 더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